우리 지역의 현안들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시사날 문을 열었습니다. 자, 지난해 포항시의 수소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 구축 사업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최종 통과를 했습니다. 이번 예타 통과 이후 수소연료전지 사업이 본 궤도에 올랐다는 평가인데요. 포항시의 역점 사업이기도 한 수소산업, 현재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현 지점과 함께 미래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 모셨습니다. 저 먼저 포항테크노파크 신경종 그린에너지센터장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포항테크노파크 신경종입니다.
한동대학교 이재영 기계제어공학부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최영길 기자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 시사날이 준비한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봅니다.
수소를 차세대 주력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 포항에 첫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준공됐습니다.
자, 우리가 수소하면은 익숙한 듯하지만 사실 아직은 좀 낯선 분야이기도 합니다. 수소 에너지도 낯선데 수소 연료 전기 하면은 사실 더 낯설어 하시는 시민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먼저 교수님께서 개념 정리부터 해주시면 어떨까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수소는 모든 원소 중에서 맏아들입니다. 이 기호 일 번. 근데 이 수소가 그러니까 산소하고 결합할 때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쓰는 것이 수소 에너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수소에다 불을 붙이면 폭발음과 함께 에너지가 나오는데요. 그 불꽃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뽑는 것을 연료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이 안 나면서 전기를 뽑아내는, 바로 전기를 뽑아내는 그러한 기계가 연료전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친환경이라는 이야기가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말씀하신 내용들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특히 수소 산업에 있어서 테크노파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보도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특히 포항 테크노파크에는 수소 연료전지 인증센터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센터장님 어떤 건가요?
저희 포항 테크노파크에 있는 수소연료전지 인증센터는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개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콜라스 국제공인 인증기관으로 저희가 지정을 받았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케이에스 인증기관으로 저희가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성과는 국내에서는 두 번째고요. 경상북도에서는 최초로 저희가 국내외 공인 인증기관으로 저희가 지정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인증센터는 이런 기능을 활용을 해서 수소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신기술이나 신제품을 개발할 때 제가 시험 성적 발급이라든지 아니면 기술 지원, 아니면 장비 지원을 통해서 기술 국산화를 저희가 빨리 당기는 데 지금 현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수소 산업은 세계적으로 볼 때 하고자 하는 일을 넘어서 해야만 하는 일 중에 하나잖아요. 탄소 중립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조금 더 깊게 최능규 기자에게 들어볼까요?
우리 정부에서도 이 정권이 관계없이 이 수소산업 육성에 적극 나서 왔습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이 정부가 수소경제 육성 및 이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 이 그러니까 뭐 일명 수소법을 제정하면서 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됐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작년에는 수소발전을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도 이 포함을 시켰습니다. 우리나라 에너지 수급 계획에 처음으로 이 수소가 반영이 된 건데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차를 삼십만 대 보급을 하고 수소 충전소도 이 전국에 육백육십 기를 어, 구축하고 이 수소 특화단지를 지정하고 결국 수소를 쓰기 시작하면 이 산업을 육성하는 나라가 세계 경제를 선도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말씀을 하셨다시피 수소 산업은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교수님.
예.
그러면 이 수소 산업에서 가장 앞서 있는 국가는 어디고요?
예.
우리나라는 현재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수소에는 이제 생산 관련해서 선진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수소를 어, 저장, 운, 운영하는데 또 선진국이 있고요. 이제 포항시가 하고자 하는 이 연료전지 같이 수소에서 에너지, 전기를 뽑아내는, 그래가지고 쓰는 그런 쪽에 선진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살펴보자 그러면 유럽 쪽이 굉장히 발전해 있고요. 유럽 쪽은 왜 그러냐면은 그 북해 쪽에 굉장히 바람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풍력을 거기다 대대적으로 해놓고 나서 어, 제일 핵심은 이제 지금 배터리로 그 풍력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다 저장하기 택도 없거든요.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 남는 전기를 갖고 수소를 생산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수소 생산 쪽에 굉장히 발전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생산 쪽에 관심이 많은 나라들은 어, 놀랍게도 이제 산유국들입니다. 그래서 산유국들은 지금 이 석유가 앞으로 굉장히 더 고가의 귀중한 자원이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사막 쪽에 태양광을 활용해 가지고 거의 그 공짜의 전기를 생산해서 어, 수소를 생산하겠다. 그래서 그런 쪽 많고요. 호주도 역시 그렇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굉장히 좀 그런 면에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수소경제 로드맵 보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천삼십 년 이후에 막대한 수소가 필요한데 그 수소를 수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수입의 핵심적인 것은 암모니아를 암모니아 형태로 수입해서 그것을 다시 깨서 수소를 쓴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 핵심은 이제 미국이겠죠. 미국이 수소의 어떤 의미에서 보면 굉장한 지금 그 리더십을 갖고 있고, 수소 생산 쪽에서도 어, 기술이 있고, 그다음에 연료전지 쪽에서도 어, 미국 쪽에서 어, 핵심 기술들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여러 말씀대로 결국에는 이 수소 산업이 다양한 방면에서 발전을 할 것이고 결국에는 커져가는 파이를 우리나라가 혹은 조금 더 나아가서는 포항이 얼마만큼의 열매를 가져올 것이냐가 관건이 되고 숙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센터장님, 그러면은 지금 예상되는 이 수소 산업은 어느 정도로 커질 것으로 국제적으로 예상을 하고 계실까요?
글로벌 경제지, 유망 경제지들 그런 전망들을 보게 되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이천오십 년까지 약 십이조 달러 정도 글로벌이 성장을 할 거다 보고 그만큼 수소 경제 시장이 글로벌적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이렇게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앞서 교수님께서 나중에는 수소, 그러니까 암모니아를 수입해서 가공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결국에는 에너지 경쟁 시대에 우리나라는 원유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다시 이렇게 수출을 하는 상태인데 그렇게 되면은 이 미리미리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나중에 수소 시대가 왔을 때 어려워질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게 가장 그게 지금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했을 때 저희가 에너지 안보가 많이 취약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수소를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금 수소 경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지금도 역시 에너지 안보에 지금 상당히 취약합니다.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이 우리나라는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레이 수소라든지 뭐 부생가스에서 나온 이런 회색 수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용을 앞으로는 이제 거의 못하게끔 제도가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못하는 거고, 그러면은 그린 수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린 수소를 만들려고 하면 기본적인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이런 재생 에너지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역적으로 산이 많기 때문에 풍력이 늘어난 것도 한계가 있고 태양광이 늘어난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지금 나왔는 게 바로 원자력 수소가 나왔습니다. 원자력에서 나오는 이거는 지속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드는 거. 그렇게 해서 지금 원전 수소를 갖다 핑크 수소라고 부릅니다. 그 수소를 이제 대규모로 활용을 하겠다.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의 기술을 접목을 해서 대량의 수소를 생산해서 에너지 안보를 지켜나가겠다. 그런 식으로 지금 정부 정책이 지금 바뀌어 가고 있고요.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도 경산에 와서 민생 토론회 때 말씀하셨듯이 울진의 대량 수소와 포항의 대량의 수소 소비처, 이렇게 서로 고속도로를 연결해서 국가 수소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이렇게 지금 공약도 지금 내세웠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이쪽으로 많이 지금 현재 저희 테크노파크도 많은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이었죠. 수소기업 협의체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센터장님, 어, 현재 입주 계획인 기업들은 몇 군데 정도가 되고요.
네.
앞으로 네. 얼마나 많은 기업들을 유치하실 예정이시죠?
지난 사월에 클러스터 기업 협의체 발대식을 했는데요. 그때 저희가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해서 총 삼십이 개사가 현재 협의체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대기업부터 해서 잘 모르는 중소기업 일 인 기업까지 해서 제가 삼십이 개사가 돼 있고, 그때 발대식 하는 행사장에서 다섯 개사가 이쪽으로 입주를 하겠다고 저희하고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약 천억 원 이상 되는 규모로 해서 제가 협약을 맺어놨고요. 근데 앞으로는 저희가 지금 목표가 몇 개냐면 삼십 개사를 저희가 유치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지금 현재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떤 사업 또 산업을 이야기할 때 어느 도시로 가느냐, 그리고 그 도시가 왜 중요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포항이 수소도시로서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오는 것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것들을 짚을 수 있을까요?
어, 첨단 어, 어떤 산업, 어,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그러면 이제 포항이 갖고 있는 여러 매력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알앤디, 예, 알앤디를 지원할 수 있는 인프라가 아주 좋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이 수소 산업에서 핵심적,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가 소재 산업이 됩니다. 특별히 그 이제 지곡단지에 있는 그 여러 그 나노 어, 소재 융합센터랄지 뭐 이런 여러 소재가 있고요. 어, 특히 또 가속기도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어느 도시도 갖고 있지 않은. 어, 그다음에 또 하나는 포항은 참 특이하게도 두 개의 글로벌 대학들이 있습니다. 한동대학교하고 포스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 두 개 대학이 갖고 있는 그 개발 역량, 그다음에 혁신 역량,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인력을 양성해서 어, 전문 인력을 어, 공급할 수 있는 역량, 이것이 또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포항이 어, 울진의 원자력 어, 핑크 수소 생산 단지에서 지리적으로 어, 가장 그 지근거리에 있는 핵심 도시입니다. 만약에 울진의 원자력 그 핑크 수소가 생산되고 어, 원자력 그 수소 하이웨이 어, 천 킬로미터의 하이웨이가 구축된다 그러면 어, 그것을 결국은 딜리버리 할 수 있는 딴 데로 갈, 보낼 거는 결국 어, 포항이 아니겠느냐.
결국에는 이런 산업들이 얼마만큼의 경제적인 효과, 부가가치를 낳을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로 귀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뉴스를 보면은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 클러스터 조성 사업으로 인해서 뭐 삼천오백 개, 사천 개 정도의 이야기도 나오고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의 경제 효과가 좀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로 예상하실까요?
어, 저희가 단적으로 수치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뭐 지금 여러 보도 자료나 뉴스에 나오는 걸로 보면 클러스터 효과로 인해서 약 칠십 개사가 들어오고 일자리가 삼천육백 개 정도 창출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연료전지 산업이 이 고도의 과학 산업보다는 제조업으로 보시는 게 상당히 타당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이 어차피 연구나 이런 부분들은 기반을 알앤디에 대한 기본은 있어야 되지만은 그 핵심이 뭐냐면은 연료전지가 보면 약 한 사천에서 오천 개 가량의 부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부품들을 생산해서 조립을 해서 만들어져 나오는 게 연료전지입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과학기술과 제조업이 합성이 돼 있는 그런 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료전지 산업이 육성이 된다 그러면 일반적인 제조업이나 과학기술업보다는 훨씬 더 큰 경제적인 유발 효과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올해 일월이었죠. 우리 포항에 수소연료전지 발전소가 들어섰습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기존의 수소발전소 네 곳의 어, 발전, 전기 생산량을 합한 것보다 다섯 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정리해 볼까요?
네, 이게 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한국수력원자력, 한수원이 전액을 투자해서 직접 운용하는 첫 수소연료 발전소라는 점인데요. 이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해서 이 산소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이 전기를 생성하는데요. 사실 이 고온 연소 과정이 없다 보니까 어, 질소화합물과 같은 부정적인 화합물들이 거의 배출되지 않아서 친환경적이라는 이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대기오염 배출 물질들도 상당히 적습니다. 어, 또 이산화탄소가 일반 화력발전보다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이 적게 배출되기 때문에 좀 친환경 이 발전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거기다가 수소연료발전소를 운영하게 되면서 이 주변에 도시가스가 공급 안 되고 있던 곳에 도시가스 공급까지도 함께 이루어지게 되면서 이 포항의 수소연료발전소의 경우에는 이 주민 수용성 문제가 상당히 어, 다른 지역보다는 적게 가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포항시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이었죠. 수소도시 지원 사업에 경북 최초로 선정이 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과 해나가고 있는 일들과 많은 부분이 또 어, 결합돼서 발전해 나갈 것 같은데 이 지원 사업은 어떤 건지 좀 들어볼까요?
네. 수소도시 지원 사업은 국토부에서 이 도시들을 지정을 하고 지원을 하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원래 최초로는 이천십구 년도에 전주하고 안산, 울산 이 세 개 지역을 가지고 시범 지역으로 먼저 선정을 하고 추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이제 일기 수소도시 사업을 해서 저희 포항하고 광양에서 총 여섯 개 지역을 국토부에서 선정을 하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각 도시별로 수소도시의 특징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별도의 특징으로. 근데 공통적으로 뭘 가지고 있냐면은 그 수소도시별로 해서 수소를 기반으로 해서 교통, 주거, 산업 이런 데다 적용을 다 해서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게 그 모든 거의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 포항의 수소도시 같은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포스코에서 이제 생산되는 수소를 가지고 저희 클러스터가 조성되는 블루밸리까지 그 수소 배관 십육 점 사 킬로미터를 저희가 배관을 구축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 그 인프라를 활용해서 포스코에 생산된 수소를 산업 전반에 저희가 보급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천 한 내년 하반기부터는 아마 수소버스가 아마 시민들도 보게 되실 겁니다. 아마 일부 노선을 저희가 수소버스로 지금 전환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 그다음에 수소 충전소가 장흥 충전소 외에 저희가 두 곳을 더 수소 충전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클러스터하고 연계해서 연료전지를 보급을 하는 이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한 일 메가와트 정도 저희가 건물용으로 연료전지를 보급을 할 그런 계획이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저희가 홍보, 교육, 체험을 할 수 있는 수소 홍보관을 또 저희가 블루밸리 산업단지에 만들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또 농업하고 또 연계를 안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팜에 저희가 연료전지를 적용해서 에너지 자립형 스마트팜을 제가 또 만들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이 수소 사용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체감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분들은 수소는 좀 위험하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인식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것과 더불어서 어, 수소 관련 산업에서 우려가 될 수 있는 점들을 최노규 기자가 좀 짚어주시죠.
네.
수소하면 가장 먼저 생각난 게 수소폭탄? 그러니까 어, 터질 수 있다, 이 폭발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실제 이런 우려는 대부분의 이 시민들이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이었죠. 인천의 송도에서 신도시 조성하는데 수소연료발전소를 이 구축하려고 했다가 이 주민들이 이 반대해서 결국 엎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이 강릉에 있는 강원 테크노파크에서 이 수소 탱크가 폭발하면서 또 몇 명의 이 사망자가 나오기도 했고요. 또 이 수소를 공급하는 이 배관이 좀 새면서 이 폭발 사고가 일어난 것도 이 수소 산업이 발전하면서 지금 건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사실 이 시청자 입장에서는 가장 궁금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대답은 센터장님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초창기에 기술력의 약간 부족으로 인해서 그 부품에 대한 조금 부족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사고가 발생이 됐는데, 현재는 그런 사고를 기반으로 해서 훨씬 더 강화된 안전 기준을 가지고 있고 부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기술들은 이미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 부분에는 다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수소폭탄의 수소하고 저희가 사용하는 수소하고는 완전히 다른 분야의 수소이기 때문에 그런 폭발 위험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소 연료전지나 수소 충전소를 제가 구축을 하면서 주민들의 반대로 인해서 많이 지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송도도 말씀하셨지만 여러 군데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주민들에 대한 저희가 파악을 했을 때 저희가 지금 블루밸리의 그 이십 메가와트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할 때는 잘했다라고는 말은 못합니다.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도 조금 스무스하게 흘러갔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주민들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느냐, 그리고 주민들의 원하는 가려운 부분들을 저희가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마련해서 서로 대화를 한다면은 반대할 그렇게 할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민들도 상당히 요새에 대해서는 그래도 언론 매체나 인터넷상으로 해서 수소에 대해서 안정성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고요. 저희도 요 부분들을 조금 개선을 하려고 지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수소 사업 선정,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이런 부분에 제가 많은 시간을 할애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에 대해서 제가 수소 홍보나 교육, 체험에 대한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부족하다는 것 저희고, 저희도 지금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포항시하고 같이 찾아가는 주민 설명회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저희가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하반기부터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개선을 해서 제가 수소에 대한 안정성을 좀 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체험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서 저희가 조금 더 주민들에 대해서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안정성, 우리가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시민분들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교수님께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 우리가 좀 고려해야 될 게, 첫째는 수소 발전 시설은 전부 상부가 어, 대기에 개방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수소는 이 세상 어떤 물질보다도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대기로 상승하고 어, 자연 발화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소 관련된 모든 시설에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새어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새어나오는 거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거기에 사용하는 금속 재료, 어, 재료들에 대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 관련해서는 지금 연구가 많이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재료들이 지금 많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이렉스 이런 거 할 때 그런 재료, 재료를 지금 다 채택하고 있고요. 세 번째 이제는 뭐냐면은 sensing, 아까 말씀한 것처럼 어, 직접 확인하는 그런 sensing, 중요하고요. 취약지구라고 파악되는 곳이 있다 그러면 어, 원자력 발전소도 지금 후쿠시마 원전 이후로 전부 그 안전장치가 들어갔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수소가 어, 폭발할 조건에 도달하기 전에 먼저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소를 흡수해버리는 auto recombiner라는 장치가 있는데요. 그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속속 장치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수소 센서, 그 다음에 수소 어, 흡수체, 요, 요것이 이제 어, 들어가게 되면 제가 볼 때는 가스, 엘엔지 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큰 어, 의도적인 막 그 사고를 유발하기 위해서 어, 하지 않는 한 어, 사고를 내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포항 테크노파크 그리고 포항시가 만들어갈 수소 산업의 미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네. 포항시도 그렇지만 경상북도하고 지금 같이 미래의 수소도시는 어떻게 갈 것인지 대해서 막 상당히 많은 고민도 하고 저희가 기획도 하고 있는데 최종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 포스코에 있는 수소 환원제철론 산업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 교통은 버스라든지 트럭 이런 부분들은 모두 수소 에너지로 바꾸게 되고, 그다음에 에너지 분야에서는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전부 다 이렇게 발전이 되어서 전기를 공급하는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분야에 저희가 수소를 접목을 해서 철강 기반의, 지금 포항이 보면 철강 기반의 회색 도시의 이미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미지를 수소 기반의 청정 그린 에너지 도시로 저희가 바꾸려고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사날에서는요, 어, 수소도시 포항의 현주소 그리고 미래를 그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의 말씀 듣고 오늘 이 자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네, 저희 포항 테크노파크는 경상북도하고 포항시 같이 공동으로 해서 이 지역이 청정 에너지의 포항 수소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거고요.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기업들이 좀 더 여기서 신기술을 개발하고 여기에 더 집적화 될 수 있도록 저희 테크노파크의 역량을 최대한 집중해서 클러스터를 성공적으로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어, 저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삶에서 어, 탄수화물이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탄수화물을 열심히 먹다가 갑자기 혈당치가 높아지면 그때부터 이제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먹는다 그러고 운동하는 것처럼 지금 사실은 우리가 탄, 탄화수소를 갖다 이제 화석 연료를 쓰면서 여지까지 행복하게 살아왔는데 이제 지구가 더 이상 견디지 못하는 지구의 혈당치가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수소를 어, 이제 사용해서 에너지를 가는 수소 대전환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에너지 대전환의 첨병으로 포항이 우뚝 서기를 바라고 저희 한동대학교 그다음에 포스텍 이 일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전웅일 기자.
네, 어, 저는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이 포항의 미래를 꿈꾸는 청소년들이 이 이야기에 좀 귀 기울여줬으면 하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어, 티비에 나오는 오래된 유물들을 분석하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가 역사를 공부해야 되겠다 전공을 하게 됐는데요. 아, 오늘 이 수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이 기초 단계고 개발해야 될 것들이 무궁무진하다. 이걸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이 포항에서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함께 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소도시 포항의 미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앞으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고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수소도시 포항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 가지 경제 효과를 포항에서 우리 포항 시민들이 많이 누릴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사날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